근데 그래서 아줌마하고 나는 차용증을 안 쓰는 거고 쟤하고는 차용증을 써야 된단 말이야.
내가 자기랑 안 헤어질 수도 있고 안 헤어질 수 있지만 부모 자식 간에 헤어질 수 있고 안 헤어질 수 있어? 끊어질 수 없는 거잖아.
배우자를 방치하는 자. 뭐?
아니 근데 어차피 나 여기는 들어와야 돼.
왜 들어와?
집 구할 때까지는.
앞으로 3개월이나 남았는데.
7월 초에 계약 끝이야.
7월 초에 끝이야?
그래. 아, 내가 여기저기 전화해놨어. 근데 연락이 없네.
금액을 좀 높이든가.
아니, 돈이 없어. 뭐 금액을 높여. 그럼 나보고 또 대출 받으라고?
아니, 차용증 써 그럼.
아빠한테?
아니, 엄마한테. <laughs> 아, 그냥은 때려주기도 말도 안 되는 거고.
아니, 뭐 아빠 차용증을 왜 써?
뒤집면 네가 나중에 떼어먹는 수가 있잖아.
아니, 내가 지금까지 띄워먹은 적이.
안 떼어줘. 너한테 지금 한두 번 당했냐?
아니, 내가 언제 띄워먹었어. 지금까지 다 갚았는데.
아, 얘한테 차용증 써. 아, 그럼 차용증 이제까지 쓰다가 왜 안 쓰려고 그러는데.
내가 언제 차용증을 썼어?
민호 엄마, 저기 집한테 돈 빌려줄 때 차용증 안 썼어? 이 아줌마 정신나간 아줌마야?
봐! 아, 도 차용증 안 써도 돈 다 갚았잖아. 엄마가 갚으라는 기간 내에 다 갚았어.
아줌마, 그렇게 살면 안 돼.
아빠, 신뢰를 바탕으로 사는 거야.
믿음을. 아니, 쟤를 뭐를 믿고 차용증을 안 쓰고 돈을 빌려줘, 이 사람아.
아빠처럼 신뢰가 없는 사람들한테 차용증을 쓰는 거지.
외덕씨.
누가 부모 자식 간에 무슨.
정상적인 부모 자식이래야 말을 해야지.
내가 그러면 자기한테 내가 차용증 쓸게.
그래, 아빠 차용증 써.
아줌마!
주식에 들어간 자금.
그거 저기 차용증 써야겠네. 그럼 부부지간인데.
그래, 부부가 남이지. 피도 안 섞였는데. 난 엄마랑 피 섞였거든?
아줌마. 쟤랑 우리랑 갈라져도 쟤한테 재산분할을 해줄 필요 없지. 아줌마랑 나랑 갈라지면 아줌마 나한테 재산분할 해줘야 돼. 근데 그래서 아줌마하고 나는 차용증을 안 쓰는 거고 쟤하고는 차용증을 써야 된단 말이야.
내가 자기하고 안 헤어지는 건 선택권이잖아. 헤어지든 안 헤어지든 건 선택권이지만 쟤는 선택권이 아니잖아. 쟤는 내가 자기랑 안 헤어질 수도 있고 안 헤어질 수 있지만 부모 자식 간에 헤어질 수 있고 안 헤어질 수 있어? 끊어질 수 없는 거잖아.
배우자를 방치하는 자. 아줌마 거의
아, 내가 언제 방치했어? 자기를 놓아도.
요즘 나를 방치하잖아. 아줌마 나 요즘 새우깡 먹고 살아.
아빠 왜?
아줌마 밥도 안 해주잖아.
그럼 아픈데
내 얘기를 하니까 씨.
뭘 해줘?
라면을 왜 기분 나쁘게 저렇게 많이 사다 놔?
<laughs> 라면 많이 사나.
아니 어머니 아버지한테는 꼬박꼬박 하고 씨. 가만히 있어 이 새끼야. 나도 지금 억울하게 많은 사람이야.
한심하게 보잖아, 코가. 한심하게.
니놈아 골 때린다. 할머니 할아버지한테는 또 여기 저기 갈비랑 잔뜩 해놨어. 나 어제 한 끼 얻어먹고 아침에 이거 민우 새끼가 먹다 버린 햄버거 있잖아. 이거 하나 먹고 그저기 지금 때우고 있는 거야. 나 이렇게 산다.
엄마, <laughs> 왜 그래?
아줌마 이게 방치야. 아줌마 그게 저기 이혼 사유야.
고소해봐, 그러면. 고소해봐.
그러면
너네 주식부터 내가 들고 넘어질 테니까.
에 당신 내가 맘 먹으면 못할 것도 없어.
시끄러워.
아, 니네 엄마 거의 나를 방치해. 내가 무슨 야 새끼야 좀 조용히 얘기 좀 하자. 이 새끼 오늘 왜 이래? 너도 방치 한번 당해보자. 얼마나 괴로운 건지?
배가 불러서 그래, 아빠.
저 아줌마 얘기하는 거 봐. 내가 배가 불러서 그래. 아니 뭘 해준 거나 있으면서 배가 불러서 그런다 그래.
아빠 몸,
아줌마, 다른 아줌마들은 방치를 해도 곰탕을 끓여놓는데 아줌마 곰탕도 안 끓여놓잖아.
아빠 몇 킬로야?
라면 갖다 줘.
<laughs> 아빠 몸 보여줬더니 저게 방치된 몸이니? 아빠 엄마 보면 설레?
니네 엄마 아빠 앞에서 요즘 반그릇 밥 먹기는데 행여 설레기를 하겠다. 아이고.
아유, 설렐 때도 있지 않아?
자는데 잠이 잘 안 와가지고 뒤척뒤척 하고 있으면은 아빠 팔베개를 해, 니네 엄마가.
오, 엄마.
그럴 때는 설레는 건 아니고 그냥 그 익숙한 편안함?
아, 그냥 잠꼬대 한 거야.
<laughs>
정말 저 사람 정 툭툭툭 떨어지지 않냐? 아니 굳이 잠꼬대 했다는 얘기를 왜 해? 그것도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아빠의 일방적인 해바라기성 애정 아닌가 싶어. 네 엄마는 또 전혀 그렇게 생각 안 해.
아빠, 그 뱃살이나 빼고 얘기해. 엄마한테 사랑받고 싶으면. 안고랑 몸무게 같이 재가지고 104kg 나왔다고? 안고가 13kg거든?
아 근데 운동할 수 있는 여건이 안 되잖아.
핑계지.
아빠 헬스장 열었을 땐 몸이 안 좋다며. 헬스장 닫았더니 헬스장이 닫아가지고 아쉽다며.
정말 깨는 거는 하다못해 담배 사러 걸어라도 가야 될 거 아니야.
담배 사러 차 타고 와?
차 가져가. 편의점이 엄청 멀어, 저 사람한테는.
야, 이 사람 한두 마리야. 거기 갔다 오려면 한참 걸리는데.
너 어딘지 알지? 편의점.
5분도 안 걸려, 아빠.
5분 진짜 5분도 안 걸린다.
새우깡만 주신 이유가 있네요. <laughs>
엄마 저기다 과자를 엄청 사다 놓은 거야.
아이고, 엄마 먹으려고 사는 거 아니야?
아니야. 그리고 입도 안 돼. 몸에 안 좋다고.
근데 내 친구 중 한 명이 나이 차이 한 7살 나는 사람이랑 결혼을 했거든? 결혼한 지는 한 2년 됐는데 애도 있고 존나 싸우더라고. 그리고 내가 좀 의아했던 게 처음에 그 남편분이 처음에 되게 잘해줬던 걸로 알거든? 그럼 결혼하고 나서
뭘 어쩔 수 없어. 다 똑같아.
결혼하고 나서 되게 내 친구 상처받을 만한 말들을 너무 아무렇지 않게 뱉더라고.
잘못된 거야.
예를 들어서.
아, 너 살쪘다.
그건 네 엄마 잘하는 얘긴데.
아니, 아빠는.
난 뭘 기집애야.
진짜 쪘잖아.
아빠 진짜 쪘잖아.
살쪘다고 그런다고?
뭐 살쪘다.
아니, 살이 쪘나 보지. 살쪘다고 그러는데.
임신하고 나서 애 낳고 나서 살찐 거야.
그래. 그러니까 살 빼라는 얘기지.
아니, 상처받지. 애 키우는 거 힘들어 죽겠는데 무슨. 아니, 내 친구 그렇게 살 많이 안 쪘어.
그래서 하는 얘기 아니야. 운동하라 그 뜻인가 보지. 그걸 왜 그렇게 나쁘게 생각을 해?
아니, 애 키우는데 지금 운동할 시간이 어딨어. 걔 애기 지금 완전 갓난 애기인데. 아빠, 근데 이건 양반이야. 종종 싸우잖아? 야, 그럼 이혼해. 이런데. 이제 내 친구도 그러면 그 여자가, 아, 그래, 이혼해, 이혼해. 뭐 이런 식으로.
우리나라 속담에 그런 거 있잖아. 방구가 잦으면은 못 산다고.
그래?
방구가 자면 똥 싸는 거야.
아.
방구가 자꾸 표현을 하고 시도를 하잖아. 그러면 그게 현실화될 가능성이 점점 높아지는 거야.
아, 근데 내 친구도 상처를 받긴 하는데, 이제 별로 아무렇지 않게 그 말 가지고 싸운다니까?
이혼한다는 얘기가 우리가 싸우면 통상적으로 할 수 있는 얘기다 이런 단계로 가지. 그러면 그게 현실화될 가능성이 훨씬 높아졌다는 거야. 엄마 아빠는 평생에 한 두어 번 정도 서로 이혼하자는 얘기를,
아, 다. 서로는 무슨 서로야.
서로.
아빠가 얘기했지.
나는 진짜 30년 동안 단 한 번도 자기한테 이혼하자는 얘기 한 번.
아줌마 똑같은 얘기 자꾸 하게 만드는데 나는.